네, 저는요 81년생 만 44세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시는 것 같이 이 40대가 되면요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에너지 레벨도 그렇고요, 몸매도 변하고, 그리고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에 이 뱃살은 점점 나오고 체지방은 늘고 근육은 없어지고 아무튼 살이 찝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 40대 이상의 여성이라면 그냥 무조건 걷기를 하거나 밥을 덜 먹거나 칼로리를 줄여서 건강관리, 다이어트 하시면 안 됩니다. 대신 이 나이에 맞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운동하셔야 되고, 네, 식단하셔야 이 체지방은 떨어지고 근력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몸매 유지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몸무게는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이 40kg대다 50kg대다 이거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몸 안에 얼마나 많은 근력이 있고 체지방이 있고 복부지방이 있고 이런 것들을 아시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이런 걸 아시려면 여러분, 네, 이런 인바디 기기가 필요합니다. 요거를 통해서 제 몸에 얼마나 많은 체지방과 근육량과 그리고 복부 지방 그리고 신체 균형은 맞는지 등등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인바디 H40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특히 홈트레이닝을 하시면 내 몸을 과학적으로 분석적으로 보실 수 없잖아요. 이런 분들께는 꼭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영상 마지막에 조금 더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는요, 근력 운동입니다. 이 근력 운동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일주일에 여러분 적어도 2번에서 3번 정도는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하냐? 예를 들어서 요게 지금 7.5kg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로 제가 팔 운동을 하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 정도 하면 더 이상 못합니다, 여러분. 팔은 후들거리고요. 이 정도 무게로 여러분 근력 운동을 하셔야 돼요. 한 세트를 6번에서 8번 정도 하시고 총 4에서 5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우리 이 근육에는 최대한으로 자극을 주면서 너무 스트레스 레벨이 올라가지 않아서 근육 생성이 조금 더 잘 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근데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너무 무거운 무게로 하지는 않으시되, 그렇다고 또 너무 겸손하게 너무 가벼운 무게로 하시면 저항성 운동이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저항성 운동을 할 때 이 하체 위주로 해주자입니다. 이 엉덩이 근육과 다리 근육은요, 큰 근육이에요. 상체에 비해서. 그래서 운동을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이 근육 생성을 할 수 있고 근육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40대 이상이 되면요, 이 하체 건강이 우리 몸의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조금 많이 집중하는 게 이 엉덩이 근육 키우기예요. 저는 엉덩이 운동을 할 때는요, 이 힙 밴드를 항상 이렇게 다리에 껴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스쿼트를 해준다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이 힙 밴드를 하지 않는 것보다 이 엉덩이의 자극이 조금 더 잘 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세 번째는요, HIIT 트레이닝인데요. 이 HIIT 트레이닝을 3, 40분씩 그냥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대신 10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요, 이 10분 동안 여러분 총 10가지 운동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1분에 한 동작씩 하시면 되는데, 이 1분 동안 30초 동안 운동을 해주시고 30초 동안 쉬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조금 더 할 수 있다 하면은 45초 동안 운동을 해주고 15초 동안 쉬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HIIT 트레이닝을 할 때 설렁설렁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최고치의 심장 박동수의 80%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HIIT 트레이닝을 할 때 스마트워치에서 150에서 160 정도 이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면 저는 이 규칙에 따라서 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운동하면 좋을까요? HIIT 트레이닝을 할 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이렇게 점핑 잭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마운틴 클라이밍 있죠, 여러분. 이런 것들도 최대한 빠르게 해주시면 또 좋고, 아니면 스쿼트를 해줄 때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해주시면 또 이게 심장 박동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HIIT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 영상은요, 여러분 유튜브에 너무 넘치고 넘칩니다. 그래서 10분에서 15분 정도 HIIT 트레이닝 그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그거에 맞게 여러분들의 그 몸의 상태에 맞게 HIIT 트레이닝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10분 정도 꼭 해주세요. 네 번째는요, 운동을 할 때 점프 동작이 들어간 운동을 해줘서 골밀도를 높여주자입니다. 40대 이상이 되면은 여러분 우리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져요. 왜냐하면 에스트로겐의 그 호르몬이 낮아지면서 우리 뼈를 많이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점핑하는 동작을 따로 하기보다는 HIIT 트레이닝을 할 때 거의 점핑 동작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HIIT 트레이닝을 하면서 체지방은 낮출 수 있고 골밀도는 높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는 이제 다리가, 물론 여러분 뭐 이렇게 무릎 너무 손상이 많이 되셨거나 그러신 분들은 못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내가 이 40살이 넘고 50이 넘었는데 뛰어야 돼? 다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몸 상태에 맞게 처음에는 조금 살살 이렇게 조금 해주시는 거, 점핑하는 걸로 해주시고, 그런 게 아니고 점점 내 건강 컨디션이 좋아진다, 이 근육량이 많아졌다 하시면 조금 더 좀 용기를 내서 이 점핑 동작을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의 골밀도까지 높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운동을 하기 전후에 워밍업과 쿨 다운을 꼭꼭 챙겨주자입니다. 40대가 넘으면요, 여러분, 이제 우리 여전히 영 젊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부상을 받을 위험성이 높아지기도 하고 또 부상을 당했을 때 회복 기간도 길어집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에, 특히 저항성 운동을 하기 전에는요, 여러분, 귀찮더라도 5분 정도 워밍업 해주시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운동을 하신 다음에는 이제 쿨 다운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걸 해주는 게 중요한 이유가 첫 번째가 몸에 부상을 입는 거를, 그리고 근육이 뭉치는 거를 조금 낮춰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이유가 운동이라 하면 여러분 스트레스입니다. 이때도 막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막 높아져요. 근데 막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딱 멈추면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은 상태에서 이렇게 끝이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살이 잘 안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근육이 잘 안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는 이 쿨 다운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튜브 들어가셔서 워밍업이나 쿨 다운 이렇게 적으시면 정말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구매에 맞는 걸로 골라서 보시고 이 두 가지도 운동 전후에 꼭꼭 챙겨주세요. 여섯 번째는요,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까지 꼭꼭 챙겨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전까지만 해도 거의 6일 아니면 7일 정도 일주일에 운동을 해줬어요. 그냥 드는 생각에 운동을 매일매일 해줘야 근육이 팍팍 늘고 체지방은 뚝뚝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다행히 제 에너지 레벨은 좋았지만 몸이 점점 좀 부상을 입고 근육이 아파오고 이런 것들을 느꼈어요. 근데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 나오게 되면 몸은요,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근육은 늘지 않고 체지방은 쌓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저항성 운동과 HIIT 트레이닝을 하지 않는 날에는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2번 정도에서 3번 정도는 가볍게 한 30분 정도 필라테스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요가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산책을 갑니다. 그랬더니 뭐 근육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죠 여러분, 뻐근함 이런 것들이 예전보다 좀 덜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시지 마시고, 한 일주일에 반 정도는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한 반 정도는 좀 쉬엄쉬엄 가면서 해주시면 조금 더 행복하게 즐겁게 운동하시면서 몸매 관리, 건강 관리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이제부터 식단 팁을 짧게 드릴게요. 딱 두 가지 중요한 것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공복 운동 여러분 하지 마세요. 네, 저도 오랫동안 공복 운동 했습니다. 왜냐면 공복으로 운동을 하면 체지방이 더 잘 빠질 것 같죠? 네, 근데 요거는요, 남성 몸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우리 같은 여성, 특히 40대 이상이 되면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게 됩니다. 이 배가 고프잖아요. 그럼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여성 몸에서는 막 올라가요. 근데 이 상태에서 운동까지 여러분 해주잖아요. 그럼 스트레스가 폭발을 합니다. 그러면 몸에서는 이 체지방을 태우는 게 아니라 위급 상황이기 때문에 체지방을 꼭 잡고 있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운동하시기 전에는요, 약간의 탄수화물과 약간의 단백질, 그러니까 한 200kcal 넘지 않게 드셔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견과류 조금에 뭐 바나나 하나 정도 드시고 하시면 좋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커피에다가요 여러분, 이 단백질 파우더와 크레아틴을 넣어서 커피 한 잔을 마셔줍니다. 그러면 한 100kcal가 조금 넘는 단백질을 충분하게 함유한 그런 커피, 단백질 커피가 되거든요. 그걸 마시고 이제 운동을 하고요. 그리고 이 크레아틴은 또 뭐냐? 이것도 제가 몇 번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크레아틴이 몸에서 부족하게 되면 아무리 단백질이 많고 운동을 해도 이 근육 생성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크레아틴이 몸에 충분하게 되면 근육 생성이 조금 더 잘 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요즘 현재 연구에 따르면 이게 우리 인지 기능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40대 되면은요, 여러분 이상 되시면 이제 깜빡깜빡 건망증도 생기고 더 나이가 들게 되면 뭐 알츠하이머 등등 해서 우리 뇌 건강이 굉장히 조금 취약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크레아틴 섭취까지 해주시면 우리 근육 생기고 머리까지 이렇게 명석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팁은요, 운동을 하신 날, 저항성 운동을 하신 다음에는요, 30분 이내에 적어도 30g에서 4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의 구미와 취향에 맞게 좀 그 단백질을 잘 섭취해 주세요. 그러면 근육이 조금 더 잘 생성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 인바디 H40을 저의 집에 들여왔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이제 체크를 하고 있고요.
내 몸 안에 골격근량이 얼마나 되는지, 체지방, 복부지방, 그리고 하체 근육량 등등 총 15가지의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 안의 정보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내 몸을 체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검사 결과는요, 바로 인바디 앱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상세한 나의 인바디 정보를 볼 수 있고요. 거기다가 이 모든 정보는 여기에 기록이 남습니다. 그래서 내 몸이 어떻게 변화돼가고 있는지도 한눈에 쫙 보실 수가 있어서 내 몸이 지금 점점 건강해지고 있구나, 내 몸이 점점 체지방을 잃고 있구나, 아니면 근육을 얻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인바디 H40이요, 홈트를 할 때 필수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요, 오늘 영상이 업로드 되는 8월 30일 저녁 8시부터 단지 48시간 동안만 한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최저가로 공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동안 인바디 조금 가지고 싶었다 하셨던 분들은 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다가 여러분들께 사은품도 드릴 거예요. 아디다스 힙밴드 아니면은 인바디 런치박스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기회 이용하셔서 여러분, 인바디 H40도 get하시고, 또 우리 힙밴드 여러분 엉덩이 우리 요거 탄력 만들 때 참 유용하게 쓰일 수 있거든요. 그거까지 받으시고 또 건강한 점심 식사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박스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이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이상 과학적일 수 없고 더 이상 효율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트레이닝을 바꿔보셔서 여러분들의 몸매 건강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까지 안녕!